하나의 도전이었는데 절대 우승을 바라고 간 게 아니고 이렇게 뭔가 운이 좋았던 건지 순간에 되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어요.
어. 아니, 팬텀싱어는 상금이 얼마였고 트롯맨은 얼마였어?
어, 궁금하다.
<laughs> 팬텀싱어 당시에는 일억.
일억.
근데 넷이 나눠야 되잖아.
근데 넷이 나누고 세금 떼고.
아.
트롯맨 오디션은 역대 지금 경연 최고 금액.
최고 금액이지.
얼마인데?
육억 삼천.
얼마인데?
육억 삼천.
얼마?
진짜?
야, 얼마?
육억 삼천.
육억 삼천?
육억 삼천?
에녹은 뭐 받았노?
난, 난 아무것도.
어, 몇, 몇 등?
우승자만 저거 하는
어, 나는 칠 등 안에 들어서 다행히 칠 등으로 딱, 딱 문 닫고 들어왔지.
음.
아, 칠 등은 뭐 없었어?
칠 등은 일 등만 있고.
상금이 없어? 어. 이 등도 없어?
우리가 근데 그런 건 있지.
진짜 오늘 영철이 오늘 빈자리 내가 채우기로 했어.
그래, 영철이가.
아니, 여기 있었는데 여기.
야. 지난 몇 년 동안 생방송 열심히 했잖아. 오늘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은가 봐.
아, 조퇴했어?
어, 그래서 오늘은.
아파가지고.
영철이 그래도 왔어. 학교까지 왔는데.
학교까지 왔어.
어, 학교까지 왔는데.
아, 기특하다. 어. 조퇴를 했어.
조퇴.
아예 안 나오더라고.
어?
아예 안 나오더라고.
어?
명절 스트레스 우리가 다 해결해줄게.
명절 딱 어울리는 어, 이게 뭐야?
아이고.
아니 뭐, 다 컸네.
무슨 일이고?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아영이의 떴지.
예.
얘들아 안녕.
어?
우리는 불타는 현역 트롯고에서 전학 온 나는 도전의 아이콘 황금 막내 다현.
아이고. 큰거 같지?
나는 제일 대 현역가왕 전유진.
난 이십 년 동안 계속 성장만 하고 있는 성장캐 가수이자 배우인 에녹이야.
그리고 나는 카스테라처럼 부드러운 남자 발태진 아니고 손태진이야. 반가워.
야, 이거 보니까 진짜 우리 학교 다닐 때 명절 같다. 야.
명절이다 진짜.
아, 형도 명절 같다.
우리 추석 추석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니, 우리 우리 다현이 진짜 컸다.
어.
성장 진짜
많이 컸어. 엄청 많이 컸다.
부바 부리 부비바 내 사랑 너의 사랑해요 트로트. 우리 삼 년 만이야.
아이고.
나 좀 많이 컸지 않아?
많이 컸다.
지금 몇 살이야? 지금 몇 살이야 그럼?
나 지금 열여섯 살이야.
중삼이네, 중삼.
많이 컸는데 열여섯 살이야?
중학생?
중삼인데 일 년 일찍 고등학교를 입학했어. 고일이야.
고일이야. 아니 그러면 그때 왔을 때는 초등학생이었고.
어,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 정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유진이는 아직 고등학생이잖아.
난 고삼이야.
어, 근데 진짜? 유진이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뭔가 어른이, 어른이 된 것 같아.
최선을 다해서 들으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
그랬구나.
근데 너무
유진이 그때 아형 나오고 나서 반응 같은 거 뭐 없었어?
아 우리 주변은 난리가 났었어.
그래, 우리 난리 났었는데.
아니 우리 학교가 포항에 있다 보니까 그 어릴 때부터 나를 봐오신 이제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전유진 성공했네, 아형에 나오다니 이러면서 그런 얘기 많이 했지.
음. 음. 그럼 과메기 좀 보내주지 그랬어, 아형. 포항 분들 너무 하신 거 아니야, 학교에.
너는 뭐 이렇게 맨날 공짜로 받으려고 그래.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아형 나와가지고 우리 주변에도 그냥 유진 때문에 난리가 났었어.
그래.
계속 돌려보기 한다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너무너무 노래도 잘하고.
그때 내가 이제 아형 나온다고 친구들 보라고 아이돌 댄스 준비해서 쳤는데 진짜 그거를 아형에서 출 생각을 했냐 이러면서 많이 놀렸지.
음.
아. 친구들 앞에서만 했었는데 방송에서 그걸 진짜 하냐면서 놀 많이 놀렸었어.
춤 잘 추는데 그지?
잘 췄어.
그래.
둘은 우리 아형에서 이제 봤었고.
그렇지.
둘은
처음이지.
처음.
완전 처음이지.
처음이야.
근데 안 불편하지?
아니 사실 나는 지금 초면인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 아 진짜? 아, 다 어디서
한 번씩 뵀어.
다 할 같이 많이 했잖아.
또 이제 한 명 한 명 이렇게 다 풀긴 할 텐데 아 특히 우리 신동. 아 신동.
어 무슨 인연 있지?
아 뭐야?
어 무슨 인연 있지?
충성?
아
어? 아 군대.
군대.
아 잠깐만 선임이었어?
선임이었어.
어. 선임으로 봤었지.
군악대?
그러니까 가수로서 처음 나타나기 전에 그냥 성악병으로
그렇지.
어, 성악가
너무 잘 챙겨주던 그런 형이었고.
아니, 아니지 내가 뭐.
동이 동이 공익 아니었어?
아니 아니 저 현역이야.
현역이 취사병 출신 아니에요.
군악대. 예.
간부들 먹기 전에 맛부터 보는 애.
근데 이상하게 일반 병사들이 나한테 그렇게 경례를 때렸어. 얘가 이거 나 간부인 줄 알고 오다가 아, 아, 아,
야, 일반 병이 구멍 유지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태진이는 그때 엄청 컸어. 키도 크고 등치도 엄청 컸거든. 근데 오랜만에 봤는데 왜 이렇게 호리호리해졌어?
아 이게 아무래도 그때는 이제 성악가의 몸을 알고 있었고.
그렇지, 그렇지.
또 방송에 나오다 보니까 어, 다이어트를 통해서
관리를 했구나.
방송에 나온다고 꼭 다이어트 할 필요는 없어.
그지.
아, 그- 그런 것도 있는데 내 모습 자체가 부끄러워지더라고.
그럼 뭐 우리 신동이랑 호동이는 부끄럽다는 얘기야?
안 그래도 아니, 안 그래, 아, 그 캐릭터가 확실하니까.
미안한데 호동이는 정말 불굴의 다이어트를 한 사람이야.
그럼. 그렇지. 아니 뭐.
어, 그럼 예전에
나는 정말 먹는 것에 비해서 살이 안 찌는 체질이야.
그럼 태진이는 호동이도 알아?
아 당연하지.
어 어디서 봤어?
우리는 그냥 이렇게 시작하면 돼.
밥 먹었나?
올탁구나.
탁구라!
그게 무슨 프로야?
아, 우리가 재작년에 우리가 올탁구나라고 탁구 프로그램.
뭐야?
아.
태진이하고 지랑 우리 다 한 팀이고 어, 한솥밥을 먹었어. 같이 땀을 흘리고.
태진이 거기서 그래도 에이스 라인이었어.
그래서 준비한 거 호동아.
많은 사람들이 알 필요.
호동아, 오늘도 한 판 할까?
야, 긴장했.
오.
이야, 이야, 손태진 사랑합니다.
어, 사인됐어.
어, 선배님.
좋네.
탁구를 좋아하는
음. 자, 아는형님 전학 신청서 소속의 태진이나 에녹은 트롯맨이라고 이렇게 해놨어. 트롯맨.
음, 트롯맨.
둘 다 같은 오디션 출신.
어, 그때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오디션이 있었고 그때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와, 바로 옆 번이었어.
근데 공통점이 둘이 많은 게지. 왜냐면은 일단 둘 다 잘생겼잖아.
어.
잘생겼는데 타 장르에서 왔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공통점이 있지.
그러네, 그러네.
태진이는 성악이고 에녹이는 뮤지컬이잖아.
나는
뮤지컬.
뮤지컬.
트롯을 갑자기 어떻게 했어?
부모님께서 트롯을 워낙 좋아하셨는데 음. 지나가는 말씀으로 계속 아유 우리 아들도 저런 노래 한번 해봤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얘기를 하신 게
지나가시는 말씀치고는 너무 잘 들리게 얘기했어. 그치?
그래서 어, 뭐 이런 이벤트 한번 못 해드리나?
어.
라는 것 하나와
오,
효자네.
그리고 한 가지는 그래도 한 십칠 년 정도 뮤지컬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좀 타성해졌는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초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오디션 같은 걸 한번 보자.
아.
여기까지 오게 된 거지. 음, 난 너무 감사했지.
대박이다. 음. 아니 태진이는 팬텀도 우승하고.
그러니까.
여기 아는 형님까지 나오기 위해서 경연을 두 개를 우승해야지 불러주나 싶을 정도로.
사실은 그런 조항이 있긴 해.
아, 좀, 좀 너무 오래 걸렸어.
올림픽 본선 진출 뭐 이런 거 있어.
근데 나의 꿈이 이제 한국의 뭔가 남자 패티김 선생님 같은 음. 그런 가수가 되는 게 꿈인데 음. 아, 결국에는 부르는 노래들이 다 막 이태리어, 불어, 영어.
그지.
이제 일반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과는 공감하기
그렇지, 공감이 어렵지.
그 꿈을 이루려면 그래도 이 성인가요, 이 트로트 시장을 알아야지.
음.
어떻게 보면 하나의 도전이었는데 절대 우승을 바라고 간 게 아니고 이렇게 뭔가 운이 좋았던 건지 순간에 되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어요.
음.
팬텀싱어는 상금이 얼마였고 트롯맨은 얼마였어?
어, 궁금하다.
팬텀싱어 당시에는 일억.
일억. 근데 넷이 나눠야 되잖아.
근데 넷이 나누고 세금 빼고.
아.
트롯맨 오디션은 역대 지금 경연 최고 금액.
최고 금액이지.
얼마인데?
육억 삼천.
얼마인데?
육억 삼천.
얼마?
진짜?
야, 얼마?
육억 삼천.
육억 삼천?
육억 삼천?
야, 여기 안 나와도 되잖아.
그거 막 쌓이는 거 같잖아.
아니 왜, 왜 육억 삼천이야? 육억이면 육억이고
이게 참 재밌는 시스템을 좀 매 무대마다 그 무대에 따라서 그 투표에 따라서 적립형.
그러니까 적립됐었어, 맞아.
에녹은 뭐 받았노?
난, 난 아무것도.
어, 몇, 몇 등?
우승자만 저거 하는
어, 나는 칠 등 안에 그 들어서 다행히 칠 등으로 딱, 딱 문 닫고 들어왔지.
음.
아, 칠 등은 뭐 없었어?
칠 등은 일 등만 있고.
상금이 없어?
어. 이 등도 없어?
왜 이렇게 택시로
우리가 근데 그런 건 있지.
진짜 오징어 게임이네.
매, 어, 매 경연 때마다 그 상금이 채워진다고 그랬잖아.
음.
열심히 채워줘서 마지막 몰빵이 이쪽으로 가.
그러면 탑생들한테 좀 뭐, 뭘 좀 해줬나?
그 상금 이후에 내가 많이 이렇게 좀.
어, 근데 그건 사실이야.
어,
뭐 예를 들어서 일곱 명들한테는 또 각자의 생일 때마다 선물도 해주고.
네.
아, 좋은 일 했다고 또 기사도 막 나고 했잖아.
어, 그럼.
기부도 하고.
아, 잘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뭐 부모님께 효도도 하고.
어.
음. 유진이도 일 등 했을 때 상금 받았지?
어, 받았어.
유진이 얼마 받았어?
난 일억.
야,
그래서 표정이 안 좋더라고.
아.
아까 태진이 육억 삼천 하니까 유진이가 하... 표정이
놀랐지.
그거는 어떻게 했어? 어머니, 부모님한테 드렸어?
부, 부모님한테 들어요.
그치, 부모님한테 당연히 가게.
다현이가 몇 등 했지 그때?
삼 등이었어요. 그래서 언니.
삼 등.
언니한테 몰빵한 거 아, 진짜?
몰빵했어.
아, 삼 등은 상금이 없어?
어, 없어.
와, 진짜 오징어 트롯이네.
태진이하고 에녹은 이제 어떻게 보면 창법이 다르잖아.
완전 달라, 완전.
어, 그러니까 그거 적응한다고 진짜 쉽지 않겠다.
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뮤지컬 할 때는 여기에 마이크가 있거나 여기에 있거든.
거기 어, 여기 있지.
그 두 손이 자유로워.
어.
그 나도 모르게
사랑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는 뭐 버릇이 있어. 어, 버릇이 있으니까. 처음에 이게 안 고쳐지더라고.
음. 아, 맞아. 마이크 사용법이 있잖아.
그리고 나 같은 경우 이제 성악이다 보니까 성악은 원래 마이크를 안 쓰고 오로지 몸을 뭔가 악기화시켜서 하는 보니까
이야.
스피커 돼가지고.
음.
이게 여기서 만약에 내가 가곡을 하나.
음.
Che bella cosa una giornata e sole, un'aria serena dopo la tempesta.
태진아, 태진이 십일월에 뭐하니?
이렇게 부른다면
야.
태진이 십일월에 뭐하니?
아직 축가를 못 정했어.
어, 축가, 축가, 축가를 못 정했어.
아니, 노래가 너무 좋은데? 노래가 너무 좋은데?
어, 괜찮다.
가사 내용이 뭐야?
나 이게 그 오 맑은 태양 너 참 아름답다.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가사 너무 오 맑은 태양.
아, 그렇대?
아, 이거 오 맑은 태양이야.
O sole mio.
Sole mio.
난 제일 궁금한 게 뮤지컬하고 성악하고 되게 비슷하잖아. 너네가 느끼는 차이점이 뭐야? 뮤지컬하고 성악하고.
어우, 저 아주 질문이 딥한데.
질문이 이제
야, 아주 축가, 축가
옛날, 아니, 옛날 질문하고 많이 달라졌어.
명훈이, 경훈이는 저기 목 풀 때 두피 마사지 하잖아. 샵에서.
두피
나, 내가 알기로는 정확하게 노래 부르는 환경이 달라. 보통 성악가들은 마이크가 없거든. 없는 상태에서 소리를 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보통 우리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에 잘 뽑히는 소리를 위주로 해. 그래서 약간 조금 더 소리가 위, 어, 위쪽에 좀 붙어 있는 경우가 더 많고, 그래서 좀 다른 것 같아.
태진이 그럼 노래방 가면 마이크 없이 해 그냥?
그럼 점수가 들어가?
솔- 솔직히 어, 없이 해본 적도 있지. 근데 요새는 오히려 이 마이크를 더 잘 쓰려고 많은 성악가들도 발성이 바뀌고 있어.
음. 그래서 다음은 이제 유진이랑 다현이. 유진이랑 다현이는 소속을 트롯 국가대표라고. 아. 얼마 전에 이제 올림픽도 끝났는데.
한일 대 항진했잖아.
어, 했지, 했지.
그때, 그때 안 가르쳐줬잖아. 이겼다 졌다 그 얘기도 안 해줬잖아.
우리가 그때
이겼어?
한국이 이겼어.
맞아. 그리고 또 내가 너무 감사하게도 한일가왕전 엠브이피를 또 받았는데 어, 앞으로 또 한일 문화 교류에 좀 내 역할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일본에서 초대 안 했어? 일본에서 초대 안 했어?
어, 일본에서 초대해서 일본 가서 그 콘서트 특별 게스트로 무대도 하고 왔어.
대단하다, 대단하다. 너무 훌륭하다.
다현이는 볼 때마다 느끼는 거죠. 태어날 때부터 찐 연예인으로 태어난 거야.
그럼. 그럼.
고마워.
진짜
고마워.
멘트나 표정이나 이런 게 그냥 어, 진짜 진정한 연예인으로 태어난 것 같아.
삼 년 넘었네.
음. 솔직히 자세히 의학적으로도 검토를 하고 싶을 정도로.
고마워.
왜요?
음, 뭐야 갑자기?
왜요?
왜? 원래 이렇게 허벅지 누르거든 저거. 원래 이렇게 허벅지 누르거든 저거.
오늘 후회하니까.
아니 근데 무엇보다 트롯이 좀 팬분들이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잖아요.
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내가 초등학교 때 어, 방송 시작하면서 나에게 그 커스텀 마이크랑 커스텀 인이어를 선물해 주신 거야.
오.
그 팬카페에서 받으면서 아, 내가 진짜 아티스트가 되는 건가? 라는 기분을 받았거든.
어, 유진이는?
어, 나는 이제 내 팬분이 따님 결혼식 주례를 보시는데 어. 그때 이제 뭐 결혼 축하한다는 얘기보다 내 응원을 더 많이 하시는 거야.
주례사에서?
어, 주례사에서 영상이 준비되어 있네.
아,
어, 영상.
이제 저는 요 몇 년 내에 너무 좋아하고 있는 현역가왕 전유진 가수를 더 열심히 응원하면서 재밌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다들 전유진 가수 아시죠? 한번 수고하겠습니다.
사이가 많이 놀랬는데 지금.
와, 진짜 대단한 팬이시다.
대단하시다.
아니 유진이하고 다현이는 그럼 현역 가왕으로 이제 친해진 거야?
아니 우리는 그 전에 미스트롯 투를 같이 나갔어서 그때 이후로도 그때부터 친해지게 됐지.
맞아. 친해지면서 언니가 내 고민 상담이나 인생 조언이나 음. 연애 상담 이런 것도 해줘.
어. 최근에 연애 상담 어떤 상담을 얘기하는 거야?
있어 있어?
아니 다현이가.
다현이 다현이가 뭐 누가 있어?
너 마음에 이렇게 뭐 콩닥콩닥 거리는 사람 있구나.
아니, 썸 타는 친구 있을 수도 있지.
뭐 진짜 있나 봐.
진짜로?
뭐 진짜 있나 봐.
진짜로?
야, 야,
너, 너 잘, 너 잘못 얘기하면 아버지가 다시 너 데리고 저 서당으로 내려가.
너 회초리 하잖아. 회초리.
아, 이거 좀 아니 이게 또 잘못 나가면 내가 좀 곤란해지긴 하는데 좋아하는 친구가 반에 생겼어.
어.
어. 왜냐면 예고니까 멋진 애들 많거든.
어, 잠깐만, 그러면 너무 좁혀지는데.
그럼 어떤 상담을 해?
언니한테 연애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이제 내가 아무래도 이제 고삼이잖아. 나는 그 다현이보다는 조금 경험이 있거든. 좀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솔직히 아니, 짝사랑만 하는 걸로 워낙 유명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인기 마, 많아.
아, 인기 많은 거 말고. 인기 많은 거 말고 있지. 근데, 근데 사랑은 짝사랑밖에 안 했잖아.
짝사랑이 더 그거 좋은 거야. 더 배우는 게 많아, 짝사랑으로.
둘이 실제로 어떻게 했는지 좀, 좀 대화 좀 나눠주면 안 돼? 우리 또 한번 보고 싶은데.
아, 나는 또 약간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직진하는 스타일이거든.
해본 적이 있어,
아니, 아니 내가 진짜 놀랐던 게 내가 연예인이다 보니까 그 좋아요도 못 누르잖아, 인스타 같은 거에.
직진, 직진하지. 맨날. 아.
그래서 요즘은 부계로 들어가서
아, 부계정. 부계정. 부계정 말고
부계,
부계, 부계.
아니
부계는 절대 안 돼.
부계로 들어가서 좋아요 눌러.
아니, 그건 안 되는 거야, 다.
왜?
당당하게 공개로 이렇게 눌러야지. 뒤에서 그렇게 하면 어떡해.
유진이 큰일 났다. 유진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성인 되는데 직진하고 그러면 안 돼.
아니야, 나, 나 되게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라고 한 거 아니야? 누구한테 너무 막 고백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나 쉬운 여자 아니야. 나 쉬운 여자.
아니 그러니까 고백 아무한테나 막 하고 그러면 안 돼.
아니 근데 다현이 얘기를 듣고 우리 생각을 얘기해야 돼. 근데 요즘 친구들은 좋아하면 어떤 티를 내? 좋아한다는 음. 티를.
좋아하면 요즘 친구들은 언니 말대로 진짜 직진하긴 하는 것 같아.
그럼 바로 이제 연락처를 물어봐?
아, 요즘에 연락처 안 물어본대.
전화번호는 조금 부담스럽고 인스타 아이디를 이제 물어봐 받아서 피드
맞아, 그거
아, 아이디를 물어보는구나.
아이디를 물어봐.
아이디를 쉽게 만들어야
관심이 너무 많아. 지금 굉장히 안 돼. 너
우리 또 아버지로서.
너 바로 저기 아버지 포항에 아, 아버지 포항에 계시지?
아빠의 마음으로 유진이 안 돼.
어.
포항 가서 좀 있다 와.
아니 근데 이거 끝나고 포항으로.
아니야, 아니야. 원래 그 우리 저 훈장님이 노래를 잘하시나?
아니, 우리 우리 아버지가 그 음은 정확하신데 박치셔. 근데 대신 판소리는 되게 잘하시는 게 판소리는 자기가 북을 치면서 할 수 있으니까.
아, 소리를 타고난 거네, 목청.
아니 저, 저 디엔에이가
이제 근데 하여튼 같은 파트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지금.
다음은 우리 네 명의 전학생의 별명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태진이의 <laughs> 손태진의 별명은 손부장님이라고 해놨네. 손부장님. 음. 아재 개그 이런 것 때문에 그러나?
그거보다 이제 처음 이제 티비 앞에 나왔을 때 나의 스타일링과 지금보다 한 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많이 찐 상태였는데
그렇지.
중후한 느낌.
음, 중후한 느낌 때문에 당연히 나이가 많겠지 했는데 근데 실제 나이를 알고 많이 놀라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손 부장님.
음. 지금 몇 살이야?
서른여섯.
음. 이 스타일이 지금 장훈이처럼 이 대 팔로 이렇게.
아,
맞아. 항상 이 대 팔로 했었어. 맞아.
장훈이 이거 붙인 거야.
아, 그래? 가발이야.
그대로야.
끼는 거야.
대기실에 여덟 개 있어요, 이거 종류별로.
오늘은 이걸로?
음. 다 그 비슷한데 그자? 예민해.
예민해.
다 비슷해 보이는데.
유진이랑 다현이는 태진이 뭐라고 불러?
난 오빠라고 불러.
나도 오빠라고 불러.
태진 오빠.
어? 그래?
응.
근데 여기는 다르게 부르더라고.
왜 뭐라고 아니야?
나는 에녹 삼촌이라 불러.
에녹.
어, 삼촌.
나도 에녹. 아니 근데 이 발음에 약간 이게 좀 더 삼촌이 잘 붙어.
에녹.
에녹이랑 태진이랑 몇 살 차이인데?
우리 여덟 살 차이라.
어,
삼촌은 사, 사실 삼촌이 더 많지.
삼촌이
맞아.
아, 에녹이 나이가 그렇게 많아?
우리 어머니랑 동갑.
어? 아 그래?
어? 어머니랑 어머니랑 동갑이야? 아 그러면 맞네. 오빠라고 하긴 좀 그렇네.
그렇지. 어, 내가 생각해도 그래.
아, 그러네,
삼촌이 맞지. 삼촌.
아, 동안이네. 에녹이 나는 태진이하고 뭐 한 두세 살 차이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몰랐어.
그래서 좀 손 부장 그 별명이 그렇게 생기는.